어, 선수로서 당연히 경기를 못 나가면 뭐 즐겁다라고 사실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저한테도 뭐 기회가 왔다고 해야 되나, 조금 부담되는 것도 있었고, 뭐 반대로 또 그동안 또 잘 준비를 했다라고 또 생각을 했고, 또 한편으로는 또 자신 있는 부분도 있었고,
성준이 같은 경우에는 어, 뭐 코치로서는 미안한 마음도 좀 있고 또 고마운 마음도 너무 많고 어, 그런 성준이의 보이지 않는 그런 노력들이나 행동, 자세나 이런 모든 부분들이 어, 동료로서는 본받아야 되는 부분이라고 나, 개인적으로도 어, 리스펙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, 일 년간 뭐 흐트러짐 없이 해왔기 때문에 나는 기회만 있다면 분명히 성준이가 다른 선수들 못지않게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왔고.
이 팀의 분위기를 조금 바꾸는 데 도움이 될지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